하고 막걸리 하나.
내일 모레부터 술 안 먹네.
차라리 저쪽 갈까? 아이고. 응. 공개 먹는
아니, 이거 갈 데가 있냐고, 뭐 하는 거야.
이거는 맨날 술이야. 맨날 파전이야. 맨날 동부에 파전.
손이 살 데 있나? 팔도선 다 팔리는 거다. 다 어디서 그만큼 뭐 하는 거 아닌데.
전혀. 그래서 오늘 이거는 다 망기니까.
엄청 차분네.
며느리가 따 먹는 거죠.
응? 완전 공주로 만들어놨네.
한날 시간
그죠? 와, 이거 왜 하고 자주 오나? 그죠? 공주 다 돼붙네. <laughs> 완전 공주로 뽑아 좋단다.
고맙습니다 해야지.
<laughs> 아이고. <laughs> 아, 이거는 아무거나 못 사준다.
아이고.
물 없어갖고. <laughs> 응?
여기 있는
고기 빠져붙다. 닭다리는 안 아낀데.
나도 안 가래요.
응. 하지마. <laughs> 알았다.
있는 것도 그래.
건들지 말고. <laughs>
솔직히 안 나.
어? 그래가 싹 그 다음에
많이 드십시오.
존나 맛있네. 그래, 몇 번 가더만
지금 딱 먹으면 진짜 자극하는 거야.
그래가지고 솔직히 뭐라 해야 되나, 돈 놓고 손이 뭐 빨리 해주려고 빨리 해요.
그걸 한,
여기서
아우.
제주시라고 비교되면 안 되지. 갖다 붙이기 해놨어.
어. 예.
능이는 까만 거고.
검은 버섯.
이거 뭐 세스 이거 뭐야? 이거 버섯이지.
잡으시면
나는 꼼짝꼼짝한 거.
그래서 이제 그 물 흐르는 게 이 앉아보면 앉아있으면 물 살래라 물 살래.
그거 이 태화에 막내 그거 5살.
그 색깔 나왜 강성이라고 그래. 또 누가 가냐 문제지만 뭐 돈이 들어가서 참 우리야 말이야 사람 사는 게 묵은 것들 있잖아, 그자. 그때 서로 한번 사 그래도 서로 가도 그리 못 보면은 항상 그렇더라고요. 하나
어?
하는 무슨 되잖아, 막 악자가 그 애가들 오잖아.
시가이라고.
응. 아빠 그거 그래.
사람 신경 안 쓰기.
오늘 부산집에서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가게 사장님과 그리고 따님도 같이 하시는 것 같은데 다들 친절히 또 맞이해 주시고 또 정성스러운 음식들이 정말 정말 감탄스러웠습니다. 이런 산속에 이런 포차 비슷한, 예, 그런, 주막이라 해야 되나? 네, 음식도 다들 재료도 다들 신선했고 막걸리도 더덕 막걸리를 또 판매를 하시더라고요. 오늘 이렇게 힐링 잘하고 내려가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고마워요.